안녕하세요 여러분, 버럭대수입니다. 자, 제가 또 오늘 카메라를 왜 돌렸냐면 오늘 좀 쌀쌀한데 또 시승을 꼭 해보고 싶으시다 그래서 근데 이분이 좀 저랑 또 인연이 좀 특별합니다. 작년에 제가 마곡에 놀러 갔는데 저를 알아보시고 구독자라고 <laughs> 저한테, 그리고 또 제가 또 해병대 나온 줄 알고 자기 이주인가 뭐 해병대 간다고 그렇게 <laughs> 이야기했는 분인데, 이분이 자대를 김포에 배치를 받고 설 전에 휴가를 왔는데 오늘 꼭 휴가 중에 꼭 시승을 한번 해보고 싶다 그래서 제가 또 특별한 손님인 만큼 저 나름대로 선물도 준비했거든요. 뭐냐면 요 인형이에요. 요 인형, 해병대 인형이에요. 얘 이름은 무적이. 얘는 이제 제 조카 선물로 줄 거. 그 다음에 이거는 저 저 저 수색대 마크 하고, 그 다음에 요거는 얼마 전에 이사단 수색대대 주임원사님이 선물로 주신 코인. 그래서 오늘 시승자를 위해서 제가 이렇게 사장님한테 얘기를 해가지고 급조로 요거를 또 선물로 준비했습니다. 그냥 깜짝 이벤트라고 할 수 있죠. 자, 우선 회사로 이따 와가지고 뭐 이것저것 구경을 한 다음에 자연스럽게 요거를 요거를 이렇게 놔두면 해병이라면 또 관심을 가질 거거든요. 자연스럽게 뭐 이렇게 관심 가지면 이쁘지 않냐 뭐 이런 얘기를 하다가 시승 끝나고 깜짝 선물 한번 오늘 영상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laughs> 타, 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이고, 자. 자, 반갑습니다.
예.
예, 오늘 이제 특별한 이제 시승 손님이야, 나한테 있어서는. 그렇죠. 우리가 작년에 마곡에서 봤는데, 어, 또 코로나 때문에 휴가도 못 나오다가, 와, 우여곡절 끝에 나와서.
예, 맞습니다. 아, 예.
아니, 오늘 추운데 괜찮겠어요?
아이, 뭐, 이 정도는. <laughs> 해병원이 춥지 않아가지고, 추위를 느끼지 못해가지고.
어. 어. <laughs> 오케이, 오케이.
<laughs>
오늘 지금 마이너스 칠 도야.
어우, <laughs> 아, 그러면 괜찮습니다.
<laughs> 어, 시승해보고 싶은 모델 따로 있어요?
이제, 이제 삼 인승보다는 좀 이제 퍼포먼스적인 게 이 인승이라고 영상에서 많이 봤기 때문에.
예. 음. 아, 영상에서 많이 봤던 이인승.
예, 이 인승, 이 인, 예, 예, 이 인승을 한번, 예, 타보고 싶습니다.
풀 체인지 된 거. 음, 이인승을 오늘 한번. 오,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또 추운 날에 나왔는데 또 해병은 춥지 않다라고 하니까 한번 가보겠습니다, 한번. 네.
이게 이제 제가 오늘 탈 거.
어, 그렇지.
어, <laughs>
한번 올라가 보소.
어, 굉장히 어, 좋은 것 같습니다. 어, 아, 이게 그, 어, 이 배를 뭐 각 잡으시고 이 살짝 그 상어 지느러미.
<laughs> 배를 각 잡고. 어, 어때요? 깜찍하죠?
네, 어, 잘 만든 것 같습니다.
귀엽습니까?
네, 그리고 어, 살짝 이 퀄리티 좀 좋은 것 같아가지고 인형이.
<laughs>
아, 이게 인형 저도 하나 만들어주시면 안 됩니까? <laughs> 탐나가지고.
아니, 진짜 이뻐?
예, 이거 어, 굉장히 <laughs> 너무 이쁩니다, 이거 진짜.
어, 일단 뭐, 저, 뭐, 인형 보러 온 게 아니고, 저, 제트스키 타러 왔으니까 빨리 갑시다.
아, 예, 알겠습니다.
<laughs> 여러분 보셨죠? 충분히 선물 마음에 들 것 같습니다. 방금 반응 보셨죠? 갖고 싶다 그러잖아. 오케이. 내가 또 센스 있는 또 선임이 될 것 같습니다. 아니 해병 괜찮겠습니까? 아 진짜 한강 이 정도면은 진짜 바다에 태풍 정도 치는 거야. 아니 내가 걱정이 돼서 그래. 어, 열정의 박수를. 오케이. 그러니까 너무 위험하게 하지 말고 안전하게 한번. 오케이. 아, 아니 미쳤다 진짜. 뭐야? 야, 괜찮아? 아니 안 괜찮은 것 같은데. 와, 바, 바다로 지금 오늘 태풍 보는 거야. 한강에서 이 정도 치면 진짜. 와, 진짜 대한민국 저 해병대 진짜 와 인정 인정. 그렇지. 아이 good good. 아 역시 됐어. 아, 털지 말고 <laughs> 잠깐만 있어봐. 아니 괜찮아요 진짜?
한 번 더 탈 수 있는데 기름이 없어가지고.
<laughs> 아 기름이 없어서. 아 입에서 지금 입김 나고 난리 났는데.
아이, 이거는.
아, 아니 지금 이거 다 얼었어 이거. 아니 머리도 얼었는데 이거 잠깐만 봐. 아니 머리가 얼었습니다 여러분. 아니 잠깐만 대박. 머리가 이거 얼었습니다 진짜 리얼. 와 대박 대박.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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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오소. 와 여러분 이 진짜 이거 얼음입니다 얼음.
아, 이야. 아니 집에 가서 이거 아이스크림 해 먹으려고.
아니 아니 한번 털어봐봐 진짜 이거. 와
아 이게
아, 여러분 이거 이거 진짜 이거 다 다 얼었어 다 얼었어. 오 추워. 시승해 보니까 좀 어때요?
다른 이 연식도 타보고 했는데, 야 역시 신모델이어가지고 힘하고 이 타는 맛이 색다릅니다 진짜.
예. 어. 어, 빨리 춥다 빨리 들어가자 들어가자. <laughs> 본인은 뭐 안 춥다고 하지만 여러분 아까 보셨죠? 다 얼었어. 역대급이야 이 진짜. 야, 내가 참, 나는 아무리 내가 열정이 많아도 나는 이렇게 겨울에 추울 때는 난 진짜 못하겠다. 아니,
아니 근데 또 이럴 때 타야지 또 재미가 있어가지고. 아 이게 이게 달리는 맛이 있고 이 물이 튀면 이 살얼음이 싹 올라와가지고 아이 상당합니다.
어, 어.
<laughs>
이런 말 하면 그러지만 미친 그러면서.
다음 휴가 때는 같이 한번 둘이 한강을 한번 거닐어 보자고.
아, 전 언제든지.
뭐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일월 일일 날 해돋이, 해돋이 한번 갈까요?
아, 아, 전 좋습니다.
여러분 뭐 일단 공약은 안 합니다.
전
이제는 저는 <laughs> 공약은 안 하는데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형과 함께 일월 일일 날 해돋이 포항 호미곶 이런 데로 한번 가야 되겠다.
기회가 된다면 언제든지 불러만 주시면 항시 대기하겠습니다.
예. 일단 철수, 철수하겠습니다. <laughs> 자, 오늘 또 이렇게 또 시승해봤는데 추운데 고생했는 거 아닌가 모르겠다.
아, 아닙니다. <laughs> 저는 추운 날씨에도 이렇게 시승도 안전하게 도와주시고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어. 아이, 뭐 별 말씀을 별 말씀을 뭐 이번 기회로 또 좋은 인연으로 해서 어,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이럴 일을 함께 해야죠.
아, 아, 알겠습니다. <laughs> 저는 불러만 주신다면 아까도 말씀하셨다시피.
아, 예. 자, 어찌됐든 나한테 있어서는 정말 좀 특별한 또 우리 관계도 있고 특별한 또 이렇게 시승자여서 선물을 내가 또 준비했지.
<laughs> 예. 어, 어, 저는 어, 예측도 못했는데 이게 왜 이런 거
어, 요건 진짜 몰랐지. 아하, 뭐, 어, 마음에 들을지는 모르겠는데, 음.
마음에 어, 전 주시는 거면 너무 좋습니다. 오, 오,
이게 마음에 들지는 모르겠다. 근데 아마 마음에 들 것 같아. 내 나름대로 신경을 썼어.
아우, <laughs> 감사합니다.
어, 어, 받으면 바로 뜯어봐야지.
네, 감사합니다. 오, 이거 되게 고급스럽게 이게 포장까지. 오, 감사합니다. 어, 이거 어, 이거 아까, 아, 이게 제가
<laughs> 일로 한번 보여주소. 한번 뜯어보세요.
어, 감사합니다.
팔각모하고 명찰도 있어.
와, 이게
<laughs> 이름도 이래 돼 있고.
음, 야,
이거 내가 여기 사장님한테 특별히 막 긴급으로 이제 휴가 나오는 사람한테 선물 줘야 된다고.
아, 이렇게 귀하신 선물을, 예.
무적이 무적이. 아, 이거 혹시 이거 진짜 생각했나?
아, 저는 못했습니다.
그래 아까 전에 인형을 보고 좋아하길래 난 속으로 됐다 됐다.
아, 그러니까,
아까 그랬잖아. 나도 이거 한 개 갖고 싶다고.
예. 어, 이 인형 저도 하나 만들어주시면 안 됩니까?
<laughs> 아, 그래서 오늘 됐다 선물.
아, 아니, 아까 제트스키 옆에 딱 세워놓으셨길래 항상 이 페이스북에서도 봤고, 어, 이, 예, 이, 이거 봐가지고, 어, 항상 이거 나도 내가 좀 갖고 싶다.
<laughs> 어, 어, 인스타에서도 보고.
이 항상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아,
어, 어, 옆에 한번 대보소.
진짜 감사합니다.
<laughs> 아, 진짜 마음에 듭니까?
아, 진짜입니다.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예, 상상도 못했습니다.
자, 여러분, 또 마음에 들어 하니까 저도 기분이 좋네요.
와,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저 바로 했습니다. 딱 놓고.
<laughs>